안녕. 오늘 연애몬벌실이에요. 몇 장까지 있을까요? 크크크크. 응, 맞아, 오빠. 음, 안녕하세요. 야, 김여우 뭐하냐? 내 실시간에 들어가네, 야! 이게 아직도 정신 못 차렸지? 아? 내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? 넌 이렇게 될 거야. 뭔 멍수작을 부리고 있어! 너 일로. 응, 응, 어, 아. 그러게 거짓말 하래? 참나. 누구신데 초면에 반말을. 아하. 이렇게는 말하지 마라. 내가 그렇다고 야 그만해! 라고 할 줄 알았어요. 아이고.
언니 이거 봐봐.
애기네 애기야. 못생긴 흑역사 애기.
언니 봐봐.
음, 아이 미안해. <laughs> 음? 이게 뭔 상황이죠? 오빠? 김존잘 딱대. 실시간 끌게요. 뒤에 내용 더 있어요. 다시 실시간 켰어요. 네? 네.
안녕하세요. 리지 기자입니다. 지금 미친 바이러스가 퍼졌다고 하는데요. 이 바이러스에 걸리면 히히히 거리면 잘 있는다고 하니 실도 별차리고 히옷이 받침으로 두 개 있으면 걸린다고 하니 마음을 놓으세요.
이게 뭔 버실 같은 상황이지? 응? 뭐지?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. 어... 차단.
미친 바이러스 감염자 일, 이, 이 차단이 왔어요. 차단이 왔어요.
오케이, 차단했다. 마음 놓고 히히. 어?